아름다운 샘 69페이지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5번부터 가겠습니다. 25번 2차 함수 요놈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지 않도록. 말은 2차 함수랑 x축이랑 만나지 않는다. 아, 이것은 요 방정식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X의 제곱 플러스 2 곱하기 1 마이너스 m 곱하기 x 플러스 m의 제곱 플러스 7이라는 는 0이라는 요 방정식이 x축이랑 안 만난다는 얘기예요. 근이 없다는 얘기죠. 실근이. 실근이 없으니까 당연히 m의 범위는 어떻게 돼야 됩니까? 아, 죄송합니다. 4분의 d의 범위는 어떻게 됩니까? 0보다 작겠죠. 그래서 짝수니까 1차항의 계수가 짝수니까 4분의 d 이용한 겁니다. 4분의 d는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대로 대입해주면 1 마이너스 m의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m의 제곱 마이너스 7, 이게 0보다 작더라. 전개시켜주면 m의 제곱 마이너스 2m 플러스 1 마이너스 m의 제곱 마이너스 7이 0보다 작은 거죠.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니까 2m은 무엇보다 마이너스 6보다 크더라. M은 마이너스 3보다 더 커야 되겠죠. 답은 그래서 25번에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6번 문제도 마찬가지죠. 똑같은 유형의 문제인 것 같죠? 뭐라 했냐면, 자, 2차 함수 요놈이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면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만난다는 얘기는 무슨 실근을 간다는 이야기, d가 0보다 더 커야 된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4분의 d 그대로 가겠습니다. K-3의 제곱 마이너스 ac k의 제곱 플러스 9, 이게 0보다 더 커야 되더라. 실근을 가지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니까. 그래서 k의 제곱 마이너스 6k 플러스 9 마이너스 k의 제곱 플러스 9가 0보다 크더라. K제곱 k제곱 사라지니까 6k가 무엇보다 18보다 작죠? K는 무엇보다 3보다는 더 작아야 되겠습니다. 답은 그래서 26번에 3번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27번 문제 한번 볼까요? 27번. 2차 함수 요놈 그래프가 1,1을 지난다 했으니까 당연히 x에다 지금 이 곡선이 1,1을 지나는 거예요. 성립한다는 이야기죠. 대입해주면. 그래서 대입해주니까 1은 1 플러스 a 플러스 b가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고, 그래서 b는 뭐가 된다는 이야기죠? 마이너스 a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그러면 y는 x의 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a는 a라는 이 함수가 x축에 접한다. 아, 이걸 0으로 놨을 때 이 방정식이 무슨 근을 갖더라? 접한다는 이야기는 이렇게 하나의 근, 중근을 갖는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래서 d가 0이 돼야 되더라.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ac 플러스 4a가 되겠죠. 이게 0이 되면 됩니다. 그래서 a는 0과 마이너스 4가 되면 되죠. 근데 0은 될 수 없다 했으니까 조건에서 그랬죠. 0은 안 되고 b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4가 되겠죠. 그래서 곱은 마이너스 16이 답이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28번 문제입니다. 28번 문제는 자, 2차 함수가 요놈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각각 AB라고 할 때 선분 AB의 길이 이렇게 있는데요. 두 점에서 만났어요. 여기 이 점 A, 이게 A, 이게 B. 여기를 알파로 놓고 이걸 베타로 놓는다면 이게 알파 베타가 뭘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죠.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6은 0이라는 요 방정식의 실근을 알파 베타라 한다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그러면 두 근의 길이 어떻게 됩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뭘 알고 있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를 알고 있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 마이너스 4. 알파 곱하기 베타는 얼마? 마이너스 6이 되는 거예요. 당연히 우리는 뭘 구하는 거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구하는 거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바로 못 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곱셈공식 변형에 의해서 제곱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것은 우리가 아는 값으로 고쳐주면 되겠죠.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이거 전개하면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인데 이거는 플러스 2 알파 베타죠. 그래서 마이너스 4 알파 베타를 해주면 좌변과 우변이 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거 얼마? 16 플러스 24, 4로 24죠. 얼마 나옵니까? 40 나오겠습니다. 따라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길이를 물어봤으니까 절대값을 씌워준다고 하면 되겠죠. 2 루트 10이 되겠습니다. 답은 그래서 2 루트 10. 자, 그 다음에 29번 문제 가겠습니다. 29번. 29번 문제는 2차 함수 그래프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 그 만나는 점이 좌표가 주어졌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여기가 만나는 점이 알파고 이게 베타면 2차 함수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된다고 안 했습니까? A 곱하기 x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x 마이너스 베타로 인수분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대로 이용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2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요게 2 곱하기 최고차항 계수는 2니까 2로 묶어줘야겠죠. x 플러스 3 곱하기 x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 된다는 이야기예요. 전개하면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이 됩니다. 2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2가 되네요. a 얼마입니까? 그렇죠. a는 2. b는 얼마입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12가 됩니다. a랑 b랑 더하니까 답은 마이너스 10이 된다는 사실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30번 문제입니다. 2차 함수 요놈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아이고, 방금 위에서 했던 거랑 똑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인데 이 길이가 얼마란 이야기예요? 이 길이가 10이란 이야기입니다. 10이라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10이란 이야기예요. 근데 우리는 알파 플러스 베타를 알고 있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예요? 4입니다. 알파 곱하기 베타는 얼마죠? A예요. 그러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또 뭐랑 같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 알파 베타가 돼요. 대입시키면 이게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10이었으니까 이건 100이 될 것 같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죠? 그죠? 4니까 16 마이너스 4 a가 이렇게 됩니다. 16 이항을 시켜주면요, 마이너스 4에 1 이항시킬까요? 똑같습니다. 4에 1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84가 되겠죠. A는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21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0번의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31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31번 문제. 31번 문제는 2차 함수 요놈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의 좌표를 각각 알파 베타를 했을 때 이름을 구하라 했으니까, 근과계수 관계랑 곱셈공식 변형을 좀 짬뽕을 시켜놓은 문제 같죠. 그래서 먼저 써볼까요? 알파 플러스 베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a 나오죠. 알파 곱하기 베타는 얼마죠? A의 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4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구하라는 것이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의 최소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이것은 변형시켜서 우리가 아는 값, 요놈과 요놈을 이용해서 나타내 줘야 되겠죠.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가 됩니다. 자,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2a니까 4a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4가 됩니다. 그래서 3a의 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죠. 최소값 구하라 했네요. 2차 함수의 최소값 어떻게 한다 했었죠? 그렇죠. 완전 제곱입니다. 범위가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완전 제곱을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죠. 근데 이 문제는 좀 조심을 해야 되겠는데요. 범위가 안 주어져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죠. 봤더니 교점의 좌표가 알파 베타라 있습니다. 그러면 x축과 만나는 점이 알파 베타라 있으니까 당연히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죠. D가 0보다 더 크거나 같아야 돼요. 이 범위 꼭 생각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답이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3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3분의 2a 플러스 4 이렇게. 그래서 완전제곱으로 고쳐주면 이놈은 이렇게 될 것 같죠? 3 곱하기 a 마이너스 3분의 1의 제곱 플러스 3, 4, 11에 3을 빼니까 3분의 11이 될 것 같습니다. 3분의 11 이렇게. 이렇게 완전제곱이 됐어요. 답은 3분의 11이다 라고 바로 할 수도 해버리면 실은 이 문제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판비시 D가 0보다 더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여기서 판비시 D를 따져가지고 A의 범위를 따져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답을 해야 됩니다. 판비시 D 4분의 D 갈랍니다. A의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4. 이게 0보다 더 크거나 같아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니까 2A는 무엇보다 4보다 작거나 같더라. A는 2보다 더 작거나 같은 거죠. 그러면 대칭축이 이 범위 안에 들어 있습니다. 당연히 그러면 대칭축의 최소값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그림을 그려보면요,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2는 여기 있습니다. 2보다 작거나 같다. 이 범위 내에서 생각을 해라. 근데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이런 그래프가 나왔죠. 이렇게. 여기가 3분의 10, 3분의 1입니다.
3분의 1 대 최소값 같지 않습니까? 답은 그래서 3분의 11. 근데 만약에 이게 완전 제곱이 어떻게 됐냐면 a-3의 제곱으로 됐다면 여기가 이렇게 돼버리거든요. 그럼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대칭 최소값은 2에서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자, 그 다음에 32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2차 함수 y는 fx 그 그래프가 요놈이랑 같아요. 아, x축이랑 만나는 점의 좌표가 1과 2란 이야기죠. 함수는요, 이 함수는 여기다가 얼마를 대응을 시켜주면 1과 2를 대응을 시켜주면 그 값이 얼마란 이야기예요. 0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2차 함수 좀 달라졌습니다. 2차 함수는 이제 그래서 이 문제 자체를 첫 번째 이렇게 해도 돼요. fx를 이렇게 놓고 a 곱하기 x-1 곱하기 x-2로 이렇게 놓고 나서 이 함수를 직접 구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근을 구해줘도 됩니다. 그런데 그건 조금 단순한 것 같고 이 문제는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함수 자체가 이 함수라는 것은 여기서 1과 2를 대응시켜줘야 돼요. 그러면 이 값, 이 함수 f에다 똑같은 함수거든요. 근데 대응시켜준 값이 여기는 x였는데 이건 x 플러스 2죠. 그러면 이 x 플러스 2가 얼마가 되면 돼요? 그렇지. 1과 2가 되면 돼요. x 플러스 2가 1이 되든지 x 플러스 2가 2가 되든지. X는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1 나오고요. x가 0이 나오죠. 대입 한번 해보십시오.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요. f1 나오죠. f1은 얼마입니까? 0 나오지 않습니까? 0 대입하면 f2도 0 나오죠. 아, 이게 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실근의 합을 구하랬으니까 마이너스 1이 된다는 사실 좀 주의를 해 주셔야 될 문제가 되겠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자, 33번. 2차 함수 y는 fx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자, 다 x에 대한 방정식 이놈의 두 실근의 합이, 요놈의 실근의 합이 2랑, 두 실근의 합이 2라고 있습니다. 이때 상수 a 값을 구하랬는데, 그럼 여기서 마찬가지예요. 함수 f에다가 뭘 대입해주면 2를 대응시켜주면 0이 나오고 f에 마이너스 4를 대응시켜주면 이게 0 나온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이 대응시키전 x 플러스 a 값이 얼마가 돼야 되죠? 2가 되면 돼요. X 플러스 a 값이 마이너스 4가 되면 되죠. 이걸 만족하는 x 값은 얼마냐? 2 마이너스 a 나오죠. 여기는 얼마 나옵니까? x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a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두 근을 더했더니 2가 되더라. 더했더니 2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4 마이너스 a를 더했더니 이게 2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얼마 나옵니까? 이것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a가 2가 되니까 2a는 마이너스 4, a는 얼마죠? A는 마이너스 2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입니까? 그렇죠. 2번이 되겠습니다. 33번의 답은 2번. 그 다음에 34번 가겠습니다. 34번. 34번 문제는 2차 함수 요놈의 그래프와 직선이 만나도록. 야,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2차 함수 그래프는 이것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죠. 이런 그래프고요. 이건 직선 기울기가 2인 양수인 그래프죠. 그러면 만나려면 이렇게 되든지 아니면 이렇게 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아, 판별식 d가 0보다 크든지 d가 0이 됐는지. 어떤 방정식 판별식이 돼야 되죠? 이 식과 이 식을 서로 같게 놓는 거죠. 연립방정식 풀어준 거예요. Y값이 같은 값들을 찾아내는 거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k랑 2x 마이너스 1을 같게 놓는 거죠. 그래서 이 방정식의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더라. 그래서 이항시켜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4x고요. 플러스 k 플러스 1 나온가요? 는 0. 4분의 d 이용합시다. b-의 제곱 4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더라. K는 무엇보다? 3보다 작거나 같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개수니까 k는 3보다 작거나 같은 것은 1이랑 2랑 3 아닙니까? 그래서 답은 몇 개? 3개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35번 문제 한번 갈까요? 35번 문제는 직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을 y축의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하였더니 2차 함수 요놈이 그래프랑 접한다. 아, 요놈이랑 요놈이랑 이 평행이동을 시켰는데 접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y축의 방향으로 k만큼 이동시켜주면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되는데 요놈을 y축의 방향으로 k만큼 이동시켜라. y 마이너스 k가 되겠죠? 이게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함수 y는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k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요놈과 누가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4x가 접한답니다. 이 두 개가 서로 접한대요. 그럼 당연히 두 개를 같게 놓으라 했었죠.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4x랑 마이너스 2x 플러스 k 플러스 1을 같게 이렇게 놓는 거죠. 그리고 판별식 t가 0이 되면 돼요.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은 0이 되죠. 4분의 d 이용합시다. b-의 제곱 1 마이너스 ac 플러스 k 플러스 1은 0이 나오니까 k는 얼마 나옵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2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답은 그래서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마지막 36번 가겠습니다. 직선 y는 x 플러스 m이 2차 함수 요놈의 그래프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아, 2차 함수 요놈과는 만나지 않는다. 그러면 그래프가요, 하나는 뭐 이렇게 하나가 있고 하나는 이렇게 있는데 하나랑은 어쩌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나는 것이고 하나랑은 안 만나는다는 이야기죠. 그런 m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 했어요. 그러면 먼저 첫 번째 건 이 직선 이걸로 y는 x 플러스 m으로 놓은 거죠. 이놈과 이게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로 놓은 거고 이것은 y는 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로 놓은 거예요. 이놈과 이놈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으니까 연립방정식 풀어야겠죠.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x 플러스 m을 서로 같게 놓는 거예요. 이렇게 이항시켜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m은 0이 나오는데 이게 무슨 근을 갖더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더라. 4분의 d.
B-의 제곱 마이너스 AC 플러스 2 플러스 m이 0보다 더 커야 되더라. 그래서 m은 범위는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3보다 더 커야 되죠. 이렇게 첫 번째 겁니다. 두 번째는 2차 함수랑 이 직선이 또 이번에 안 만나야 돼요. 즉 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과 x 플러스 m이라는 이 직선이 근이 허근을 가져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이항시켜주면 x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플러스 2x죠. 플러스 1 마이너스 m이 0이 되는데 허근을 갖더라. 4분의 d 이용하면 되겠죠. 1 마이너스 ac 플러스 m, 이게 0보다 더 작아야 되더라. 그래서 m의 범위는 0보다 더 작다는 이야기죠. 하나는 0보다 작아야 되고 하나는 마이너스 3보다 커야 되니까 뭐 이걸 좌표 평면이 나타내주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3보다 더 크죠. 그 다음에 0보다는 더 작죠. 이렇게 공통범위입니다. 답은 m은 마이너스 3보다 크고 0보다 작아야 되더라. 이렇게요. 그래서 여기서 뭐 상수 AB의 합을 구하랬으니까 A가 지금 마이너스 3이고 B가 0이죠. 더해주니까 답은 36번에는 2번이 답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